자, 편안한 자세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중은 합장하시고 부처님 말씀을 한 구절씩 따라서 합송하시겠습니다. 법에 의지하되 사람에 의지하지 말며, 뜻에 의지하되 말에 의지하지 말라. 지혜에 의지하되 아르마리에 의지하지 말라. 예, 합장 내리십시오. 자, 이 말씀을 시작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법에 의지하되 사람에 의지하지 말라. 뜻에 의지하되 말에 의지하지 말라. 지혜에 의지하되 아르마리에 의지하지 말라. 이 말씀을 부처님께서 해주셨는데, 그렇죠. 우리가 불자로서 여러분들이 늘 일상생활 속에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제 신앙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절에 다니는 분들, 또 뭐 여타 다른 종교를 믿는 분들, 그래서 그 종교마다 또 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고, 또 기도라든지 여러 가지의 일들이 신앙생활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먼저 신앙이라는 것이 믿을 신자에다가 우러를 앙자, 이렇게 한자로 표현하면 그런 의미인데요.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첫째 믿음으로써 예배 공경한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사실 부처님을 믿고 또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생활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어, 공부를 하고 수행을 하고 하는데, 실은 이제 부처님을 믿는 게 아니라 어, 우리는 어떻게 보면 부처님이 우리들에게 설해 주신 진리, 법을 의지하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어, 나를 믿음을, 믿음의 대상으로 삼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어, 생각해야 되는 것이 항상 부처님의 법입니다. 우리가 법은 다른 말로는 진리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불자로서 항상 부처님 법에 의지해야 된다.
사람에 의지하지 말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불자와 스님의 관계도 있을 수 있고 또 도반과 도반의 관계도 있을 수 있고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는 또 이렇게 사회를 구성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말이 있죠. 제가 종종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말씀인데, 사람을 보고 절에 가면 일 년을 못 견디고, 이런 말이 있어요. 예, 사람을 보고 절에 가면. 그죠? 아무래도 뭐 동림선원 오신 분들은 저를 보고 오신 분들은 별로 없죠. 예, 저를 보고 오셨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절, 스님을 보고 절에, 뭐 또 예를 들면 이제 뭐 내가 친한 사람이 있어서 절에 간다. 그래서 그, 그렇게 해서 절에 가게 되면 일 년을 못 간다, 이 말이에요. 왜? 어, 우리는 이제 사람과 가까워지다 보면 그 사람의 장점과 단점을 보게 되죠. 아, 평상시 내가 생각 안 했던 면이 눈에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스님을 보고 절에 다닌다거나 또 뭐 사람 도반을 보고 절에 다니다 보면 예, 일 년을 못 견딘다. 오래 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절을 보고 절을 가면, 음, 우리는 또 이제 절을 보고 절에 갑니다. 저 또 뭐 기도가 영험하다 하면 또 그게 가고, 또 그죠? 또 뭐 경치가 좋거나, 또 요즘에는 뭐, 어, 이렇게 방송만 한번 타도 뭐 그냥 금방 유명세가 되는 현실이 요즘인데, 이제 저희 절도 내일 이제 그 비티엔에서 촬영을 합니다. 좀 방송세를 타려고 하는데, 아무튼 절을 보고 절을 가면 삼 년을 못 견딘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스님을 보고 가도 일 년을 못 견디고 그 절을 보고 가도 삼 년을 못 견딘다. 결국은 여러분들이 오랜 시간 동안에 부처님 가르침을 가까이에서 믿고 행하려고 하면 결국은 뭐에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법을 봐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찰도 부처님 법이 살아있느냐 없느냐, 부처님을, 부처님의 법대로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 절이 이제 크게 이제 융성할 수도 있고 또 어느 날 하루아침에 이제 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어, 통도사나 해인사나 이런 송광사나 이런 큰 사찰들은 수천 년 동안, 그죠? 그 사찰에 많은 이들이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것은 결국 그 사찰에 스님과 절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뭐가 있다? 부처님의 법이 있고, 예, 수행의 기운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법에 의지하되 사람에 의지하지 말라. 또한 뜻에 의지하되 말에 의지하지 말라. 뜻이라는 것은 우리가 올바른 이치를 말합니다. 우리는 그냥 말에 현혹이 됩니다. 그죠? 어, 말. 그래서 말 잘하는 이제 사람들에 보면 간혹 속아 넘어가기도 하고 하는데, 예, 그 사람, 우리가 예를 들면 대화를 함에 있어서도 그 사람의 말 속에 정말 올바른 이치가 있느냐. 어, 단순히 그 사람이 내뱉는, 상대가 내뱉는 말에 현혹돼 버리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또한 지혜에 의지하되 아르마리에 의지하지 말라. 아르마리라는 것은 우리의 분별심 속에서 일어나는 온갖 생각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시고, 어, 그래서 부처님 법에 의지해서 또 우리가 진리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됩니다. 어, 신앙생활이라는 것이 요즘에는 이제 많이 퇴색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단순히 뭐 제일날 절에 가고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불교라는 이 종교, 부처님의 가르침을 얼마만큼 올바르게 이해하고 그것을 일상생활 속에서 바르게 실천하고 또 부처님 법 속에는 수많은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지혜를 설해놓고 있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 부처님께서는 그 수많은 가르침 속에서 항상 중생들이 이 세상을 살면서 좀 더 행복하고 편안하고, 비록 우리가 사는 세계가 괴로움의 세계고 고통의 세계일지라도 너희들이 내 가르침대로 잘 따른다면 이 세계가 곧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사바세계가 곧 정토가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는 또 현실적인 측면을 또 그냥 간과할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늘 여러분들이 제일에 와서 기도를 하고 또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 집안이 편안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우리는 이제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안 좋은 일, 그죠? 이런 것들을 재앙이라고 합니다. 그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큰 내가 어떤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뭐 큰 재앙들도 있지만은 우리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사소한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들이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부딪히는 작은 그런 어떤 갈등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부부관계든 부모 자식의 관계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그러한 재앙들은 결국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왜 생기느냐? 어, 결국 우리가 지금 이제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이라든지, 그죠? 이런 어떤 지구 온난화라든지 이런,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우리 스스로의 어리석음으로부터 비롯된다. 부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재앙이 없어지기를 바란다면 우리 스스로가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한 욕심으로부터 비롯된다. 그렇죠? 지나친 우리가 물질을 탐착하고 함으로 인해 갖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제 이렇게 변해버린 거죠. 물질 만능주의가 돼버린 겁니다. 모든 것이 물질이 우선이고, 그죠? 또 그것이 없어서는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필요로 하지만은 이것이 너무 과해져 버린, 이것이 지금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재앙이 일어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러한 재앙을 멀리하기 위해서는 내가 스스로 어떻게 돼요? 늘 지혜로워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에 다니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부처님 법을 통해서 내가 항상 지혜로운 생각을 하고 지혜로운 마음을 일으키고 지혜로운 행동을 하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불자의 어떤 삶의 모습에서 나타나야 되는데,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이 법당에 앉아있는 동안만큼만 보살이에요. 저 문을 나가는 순간 또 중생이 돼버리는. 근데 여기에 앉아서는 여러분들이 닦았던 그 마음을 밖에 나가든 가정에 가든 똑같이 그것을 쓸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것이 아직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혜와 좀 뭔가 내가 스스로 내 자신의 어떤 만족 속에서 우리는 이러한 재앙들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만복, 그죠? 만 가지 복을 만복이라는데, 어, 우리가 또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재앙을 멀리하고 복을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죠. 그래서 이러한 만 가지 복은 어떻게 하면 생기느냐? 부처님께서는 모든 이들을 부처님처럼 대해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인간이 됐든 어떠한 생명이 됐든 그 생명에 대해서 존엄과 어, 그 생명에 대한 가치를 항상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부처님이 항상 하셨던 말씀이 일체 중생을 나를 받들듯이 받들어라. 어, 이게 불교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어, 초하룻날 예참을 하면서, 그죠? 모든 불보살에게 공양을 올리면서 지심 정례 공양을 했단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뭐예요? 일체 중생을 내가 부처님처럼 받들고 일체 중생을 부처님과 같이 공양을 올리는 마음이에요. 이것이 바로 복을 우리 스스로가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 항상 나 자신을 낮추라는 거예요. 우리 그것을 하심이라 합니다. 그죠? 저희 스님들이 제일 먼저 출가를 하면 배우는 공부가 하심 공부예요. 그래서 스스로를 늘 낮추는 거죠. 상대를 존중하고. 그러면서 베푸는 마음 속에서 만 가지 복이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재앙을 멀리하고 복을 바라는 이러한 마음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뭘 어떤 것을 한, 어, 절에 와서 그냥 뭐 열심히 그냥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 속에서 뭐가 돼야 돼요? 이런 마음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재앙과 복이라는 것은 내 마음의 밭에서 가꾸어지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불교에서는 뭐라 그래요? 복전이라고 합니다. 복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법당에 가면 이런 이제 복전함이 있잖아요. 그죠? 이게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이 그냥 뭐, 어, 습관처럼 절에 가면 그냥 부처님 전에 그냥 보시하고 이것이 아니라 이, 이 공간은 뭐냐면 내 마음의 복을, 씨앗을 심는 이 바탕이에요. 단순히 그냥 우리가 뭐 천 원짜리 하나 넣고 뭐 만 원짜리 하나 넣는 게 아니에요. 이, 이 지금 이 통은 무슨 통이에요? 내 마음의 밭이다 이 말이에요. 공덕의 밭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넣는 여러분들의 그 베푸는 마음이 또한 모든 이들에게도 회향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논밭에 곡식을 심어서 수확을 거둬들이듯이 항상 모든 일체 중생들에게 예배하고 공양하고 하는 이러한 행위를 복밭을 가꾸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이러한, 그죠? 일상의 행위들을 통해서 어, 한편으로는 복을 짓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세상을 좀 더 지혜롭게 살아가는 생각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절에 오는 것이 그냥 뭐 절에 가는 그 자체가 좋, 뭐 좋기 때문에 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항상 절에 가면 내 마음의 밭에 공덕을 심고 또 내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지혜로운 삶을 내가 살아가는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삼월이 돼서 이제 저희가 이제 지난주부터